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모래요정입니다. 제가요, 오늘 제가 키우고 있는 다육들, 보라색감이 나는 다육들을 모아서 쭉 한번 보여드리면서 같이 영상으로 즐겨볼까 하는데, 그 영상에 앞서서 먼저 지난주에 제가 주말에 토마토 판매 영상을 올렸었죠. 저희 부모님께서 열심히 농사지어서 키우고 있는 대추 방울토마토를 소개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진짜 많은 양의 주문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또 드시고 재주문해 주시고 또 지인분들한테 또 소개해가지고 또 주문도 받아주시고 너무너무 감사한 그런 시간을 보냈어요. 진짜 덕분에 부모님도 너무 행복했다고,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고 꼭 전해달라고 해서요. 제가 영상 앞에 이렇게 다시 영상 올려드리고, 그리고 또 이제 주문 주신 분들이 다 드시고 벌써 또 주문할 수 있냐 이런 전화가 오는데, 계속 한 5월 둘째 주, 셋째 주 정도까지는 계속 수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편하게 저한테 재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 영상을 이제 뒤늦게 보신 분들, 그리고 못 보신 분들은 또 토마토 주문할 수 있으니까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문자 넣으시면 돼요. 따로 문자 아니고 저한테 보내시면 되고, 5kg 판매 기준이고 대추 방울토마토고요. 방울토마토는 이제 기본 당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 스테비아 토마토하고 혹시 혼돈하고 계신 분들은 스테비아 토마토는 인위적으로 당도를 올리는 그런 거를 넣는 거기 때문에 기본 방울토마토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맛이 당도가 좋아서 드시기도 편하실 것 같고, 또 오래 보관하시려면요, 이거를 꼭지를 다 따가지고요, 밀폐해서 김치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딱 이렇게 열었을 때 그 나는 풋내, 꼭지 냄새, 그리고 그 싱싱함을 오래오래 두고 보관해서 드실 수 있어요. 과육이 꽉 차 있어가지고요. 아마 드실 때 한 입 가득 넣으면 정말 딱 하고 방울토마토가 입안에서 터지면서 정말 싱싱하게 드실 수 있으니까 방울토마토를 즐겨 드시는 분들, 뭐 샐러드를 해서 드시는 분들, 아니면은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자녀분들이 다이어트 하는 분들, 이렇게 두루두루. 토마토는 왜 토마토가 농사가 풍년이면은 병원이 비수기라고 란 말이 나올 정도로 토마토가 건강에 좋은 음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싱싱하게 맛보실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 문자 이제 저희 모래요정 상단에 있는 번호로 주문 문자 넣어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제 요거 주문 받으면 저희 부모님께 전달해서 수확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이렇게 택배 보내드리니까 너무 오래 걸리진 않고 2, 3일 내로 이렇게 바로 발송되니까 받아보셔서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이어서 보라보라 다육들 한번 소개시켜드려 볼 테니까 많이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은 아주 토요일 저녁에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오늘 문득 제가 식재한 다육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한번 보라색깔 다육들을 좀 모아서 한번 영상에 담아드려 볼게요 이렇게 했던 멘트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바로 실행에 옮겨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모아보니까 엄청 많지는 않은데 20 몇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다 못 가져오기도 했지만 그래도 대표적으로 좀 갖고 있는 아이들을 조금 갖고 와봤는데 어떠세요? 다 그놈이 그놈 같으세요? 아니면은 보라 색깔 애들이 저렇게 많나? 이런 느낌이 드세요? 제가 그러면 여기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하나씩, 일단은 모래요정이 애정하는 더스티로즈. 제가 더스티로즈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요 아이는 영상에서도 농장에서 보이는 대로 많이 보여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더스티로즈 변이가 나와서 요 변이도 제가 진짜 자주 영상에 담아드리고 판매 영상에도 올려드렸었는데 두 개를 같이 놓고 보면 어떠세요? 그놈이 그놈 같으세요? 요거 조금 입장이 조금 이렇게 판판한 느낌이라면 요거 조금 약간 이런 입장 테두리가 좀 울퉁불퉁하면서 약간 톱니바퀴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몬스터? 우리가 좀 못생긴 그런 금들을 갖고 몬스터라는 표현도 하고 입장이 조금 울퉁불퉁한 느낌이 강하면 몬스터라는 이제 앞에 이렇게 이름을 붙여서 몬스터 누구누구 이렇게 많이들 불리잖아요. 근데 지금 이거 보시면은 이건 더스티로즈 변이금이라고도 부르고 또 어떤 곳에서는 더스티로즈 몬스터라고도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 더스티로즈, 일반 더스티로즈는 이렇게 조금 이렇게 입장이 좀 얌전하고 조금 이렇게 다소곳하다면은 요 더스티로즈 변이금은 입장도 이게 더 묵은둥인데 얘가 오히려 엽성이, 이건 묵은둥이는 아닌데도 엽성이 이렇게 두껍고 통통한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물들었을 때 지금 요게 요즘에 다육이가 날씨가 더워서 색감이 좀 빠지고 있지만 묵었을 때는 보랏빛보다 자주빛에 더 가깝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요렇게 두 가지, 요것도 예전에 2년 전에 제가 이거 합식할 때 입고집판에 있던 아이들 옮기면서 같이 영상에 담았던 더스티로즈인데 너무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커졌어요. 지금은 이 분에 너무 넘쳐서 분갈이를 해줘야 될 수준이에요. 그래서 이거 뽑아가지고 조금 알맞은 분에다가 넣어줘야 될 정도로 그때는 이 화분 안쪽으로 쏙 들어오게 심어줬었는데 이렇게 풍성하고 예쁘게 잘 자라줘서 엊그저께 시원하게 온 봄비를 맞춰줬더니 더 통통하고 예뻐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요즘에 이제 다육이 색감이 빠지고 있잖아요. 근데 저는 요 이렇게 약간 투톤일 때 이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요거 색깔 빠지거나 아니면은 영양제 주거나 물관수를 했을 때 약간 물 올리면서 요렇게 다육들이 초록빛을 띠는 이 느낌 뭔지 아시죠? <laughs> 요 느낌.
요게 바로 얘는 위즈뷰티라는 다육인데 어떤 분들이 보시고 앨리스 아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신데 앨리스하고 정말 많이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요게 묶기 전에는 그런 느낌이 전혀 없었는데 요렇게 묶고 나니까 좀 앨리스라는 다육이하고 너무 많이 닮아 있더라고요. 근데 요게 위즈뷰티라는 다육이에요. 옛날에 종자포트 속에 조그만 아이를 여기다가 여러 개 합식했는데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또 여기다가 요즘에 이제 분갈이를 올 봄에는 못할 것 같아서 제가 이제 영양제를 한번 줬더니 요렇게 초록빛을 초록초록하게 띠면서 생장점이 나 건강해요 라는 걸 보여주는 것처럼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위즈뷰티라는 다육이에요. 위즈뷰티. 그리고 요건 큐빅금인데 큐빅 프로스티라는 이름을 갖고 있기도 하고 잎장이 이렇게 대국처럼 반 접혀있는 듯한 느낌도 나고, 요 보라는 약간 연보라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겠죠. 짙은 보라라기보다는 다른 계열들은 아마 진보라에 가깝다면은 요거는 연보라 톤에 가까운데요. 요건 제가 저번에 화상을 너무 세게 입어서 온실이 뜨겁다 보니까 화상을 입어서 약간 방그늘 있는 쪽에다가 살짝 올려다 놨어요. 다이 위에도 오전 햇빛 쪽으로, 그 뜨거운 오후 햇빛 쪽에서는 그늘이 지는, 오전 햇빛은 받는데 오후 햇빛은 그늘이 지는 곳에 놨더니 다시 요렇게 까뭇까뭇한 자국 보이실 거예요. 제가 가깝게 잡아볼까요? 요런 데가 이렇게 화상을 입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얼른 옮겨줬더니 많이 좋아졌어요. 그 좀 요런 화상 자국을 빨리 없애려면 또 물을 줘서 얼른 생장점이 이제 다른 잎사귀 순이 나오고 저기가 이제 잎장이 하엽이 져서 떨어져야 되는데요. 그렇게 이제 해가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요것도 지금 오전 햇빛 충분히 받고 오후 햇빛은 그늘지는 대로 나서 회복 중인 아주 예쁜 큐빅 프로스티 금철화인데요. 큐빅 프로스티 자체가 아주 보랏빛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그늘 쪽에 있다 보니까 색깔이 조금 많이 빠졌는데 전체적으로 물들면 굉장히 예쁜 약간 핑크톤에 가까운 보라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모래요정 뮤즐리 <laughs> 너무 예뻐졌죠. 어제는 제가 또 그 목초액을 처음으로 써봤어요. 목초액을 추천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목초액을 은근한 보리차처럼 타가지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위부터 여기로 다 그 약꼭지를 넣어가지고 물 주듯이 한번 흠뻑 줘봤거든요. 근데 그 목초액 특유의 향이 있더라고요. 약간 나무 탄내 비슷하면서도 이렇게 물 주고 나면 방부목에서 나는 나무 냄새가 있는데요. 참나무 엑기스다 보니까 그런 약간 숯불 냄새 같은 것도 나고 은근히 저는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베란다에서 맡으실 때는 그 목초액 향이 조금 힘드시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저는 이제 이 넓은 공간에서 주다 보니까 그래도 나름 맡을만 했어요. <laughs> 괜찮던데 은근히 힐링되고 또 뭔가 약이라고 생각하니까 다육이가 건강해질 것 같고, 혹시나 해이 불까봐 걱정했는데 오늘 아침에 왔더니 아주 예쁘게 빵긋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 뮤즐리도 합식인데 너무 예뻐서 제가 자주 영상에 출연하는 그런 뮤즐리예요. 요거는 묵둥이 뮤즐리고 잎장이 많이 두꺼워진 거 보시죠? 그리고 여기 아직 안 묵둥이 뮤즐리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 묵둥이에요. 그 잎장이 얇잖아요. 요거는 묵둥이에요. 잎장이 두께감이 영상에서도 좀 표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육들이 제대로 햇빛을 받고 컸을 때 잎장들이 굉장히 두껍고 통통해져요. 이 뮤즐리라는 다육도 더스티로즈라는 다육이도 원래는 이렇게 두꺼운 잎장의 다육이가 아니에요. 묶어서 시간이 지나면 두꺼워지는 과정을 거치는 거죠. 그래서 요 뮤즐리는 이제 제가 저렇게 굳혀가는 과정이에요. 아마 저게 지금 3년 차니까 얘가 이제 1년 차니까 한 2년은 더 따라가야지 저 예쁜 얼굴을 따라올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예쁜 뮤즐리 통통한 아이, 요 뮤즐리는 정말 빛도 좋아하고, 요번에 제가 이제 분갈이를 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전체적으로 다 하이포넥스라는 그 영양제를 다 물에 타가지고요. 다 저면을 한 번씩 해줬거든요. 그랬더니 확실히 아이들이 생장점이 푸릇푸릇해지면서 건강함을 표시를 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쁜 뮤즐리도 보랏빛 다육에 속한다면 속하는 아주 예쁜 다육이죠. 물이 들면은 요거보다 더 검은빛이 많이 도는 것 같아요. 좀 짙은 느낌? 근데 또 그 옆에 다크오팔이라는 까마귀가 있다 보니까 얘가 검은색 보라 느낌이 안 나네요. 오히려 이 다크오팔은 진짜 새카매지고 각이지고 되게 예쁘다고 제가 표현을 많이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까마귀 종류 중에 하나예요. 까마귀가 어떤 종류들은 보면은 여기가 꼭 벌레 먹은 것 같은 느낌으로 굉장히 지저분하게 물이 드는 그런 까마귀가 있는 반면에 또 요렇게 깔끔하면서 정말 젤리 느낌이 나면서 아주 검붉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다크오팔 있죠. 그래서 요 다크오팔도 요렇게 제가 지금 열심히 키우고 있고, 요거는 이제 제가 막 요걸 탐내는 분들이 많은데 요건 제가 비매로 <laughs> 갖고 있어요. 자연은 아니고 커팅 군생인데 너무 예쁘게 이렇게 두수가 예쁘게 많이 나와줘가지고요. 제가 요렇게 하나 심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하율이라는 다육인데, 하율이 묵으면 약간 무슨 보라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요건 검은빛 보라라고 하면은 참 보라라는 <laughs> 단어를 표현하는 게 사실 말로 표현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이 하율은 굳이 표현을 하면은 약간 여기에 핑크색을 섞은 그런 톤이 나와요. 아직 얘가 묵둥이가 아닌데 뿌리 잡는데 엄청난 고생을 해야 되는 그런 다육인 것 같아요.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하율을 키우는 분들한테 여쭤봤더니 다 뿌리 내리는데 조금 애를 먹었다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거든요. 저도 이거를 지금 거의 3달 만에 여기다 옮겨주고 3달 만에 이제 살짝 이렇게 건강해진 것 같아요. 밑에 잎까지 드디어 살짝 물이 차오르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뿌리 내림이 더디다 이렇게 표현하면 맞을 것 같고, 다크오팔은 제가 키워보니까 생각보다 뿌리 내림이 아주 좀 수월했던 다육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여기 요거는 지금 이거를 무슨 신호라고 표현을 하면 되냐면요, 이게 벌레도 없고 목대가 고사된 게 없는데 이런 중간중간 마른 잎에 이런 신호를 보내는 거는 나 빨리 옮겨줘 라는 신호예요. 지금 제가 엄청난 좁은 분에다가 미어 터지게 이렇게 식재를 해놨는데 요게 엘리제 철화인데 엘리제 철화가 세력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 화분에서 더 이상 양분도 없고 이제 버거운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계속 지금 하나씩 하나씩 이제 물을 먹고 양분을 빨아들이는 아이들을 하나씩 이렇게 없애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얘는 진짜 분갈이가 시급하네요. 제가 얼른 분갈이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미안할 정도로 건강하게 엘리제가 잘 죽는데 건강하게 잘 커줬는데도 요렇게 넣어놔서 정말 미안하네요. 요거는 제가 뽑아가지고 조금 사이즈가 있는 데다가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엘리제도 제가 이렇게 키워보니까 정말 매력적인 다육 중에 하나인 것 같더라고요. 너무 예쁘고 여성스럽고 또 이렇게 해가 쨍한 날은 지금 해가 저물어 가고 있지만 해가 쨍할 때 이거를 영상으로 담으면요, 약간 펄감 있으면서 반짝반짝한 느낌도 들고 굉장히 예쁜 다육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엘리제 철화인데 엘리제 생얼은 요렇게 생겼고 잎장이 아주 작고 촘촘해요. 그리고 턱시판이라는 다육이하고도 아주 많이 닮아있죠. 그래서 요거는 엘리제 철화 두 개를 제가 합식을 한 건데 요렇게 요것도 보랏빛이 아주 예쁜 다육 중에 하나고, 요거는 제가 지금 이게 카시즈예요. 원종 카시즈인데 여기는 <laughs> 얘 때문에 핑크처럼 보이죠. 요거 원종 카시즈인데 이게 여름에 너무 더워서 열화가 왔는데 인제 이 열화가 이제 거의 많이 없어졌어요. 이게 날씨가 너무 뜨겁거나 그럴 때 다육들한테 나타나는 열화 현상들인데 요게 지금 원종 카시즈고 아까 보여드린 뮤즐리하고 놓고 보면은 분간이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요게 약간 집에 빛이 부족한 분들의 뮤즐리 모습하고 좀 닮아 있는 것 같아요. 요게 제가 이 열화가 너무 심하게 와가지고 약간 아까 큐빅금 있던 자리에다 같이 놨었거든요. 그랬더니 요렇게 열화는 많이 없어지는 대신 애가 조금 색이 빠졌어요. 근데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요게 카시즈예요. 요게 카시즈고 요거는 미국 백카시즈예요. 그러니까 무슨 차이가 같은 카시즈인데 무슨 차이냐? 그럼 분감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미국 백카시즈는 분감이 강하고 조금 더 잎이 짧고 동글동글하다면은 요 카시즈, 원종 카시즈는 분감이 덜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둘이 같이 놓고 보면은 확연한 차이가 있죠. 그래서 요렇게 지금 두 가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원종 카시즈하고 미국 백카시즈하고 이렇게 두 개를 놓고 이렇게 보여드려 봤고요. 둘 다 각자의 매력이 아주 예쁜 그런 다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건 라일락인데 라일락도 묵으면 너무 예쁘죠. 제가 작년 여름에 이 토어분 판매하면서 이 웃는 아이들한테 같이 영상 속에서 심었던 라일락이에요. 근데 이렇게 예쁘게 컸어요. 너무 귀엽고 퇴근할 때 얘네들이 이렇게 제가 위에서 눈높이가 다이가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는 눈높이에 올려져 있거든요. 근데 이 꼬마들이 웃고 있으니까 잘가 하는 것 같아서 너무 귀여워가지고 제가 쇼츠 영상으로도 담았던 기억이 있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리고 요게요, 요즘에 오시는 손님분들마다 이게 뭐냐, 너무 예쁘다 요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요거는 모래요정의 사랑 핑크 집시예요. 핑크 집시 진짜 제가 핑크 집시, 핑크 집시 정말 자주 얘기를 드렸던 그런 다육인데 보일 때마다 데리고 와서 합식하시라고 이렇게 소개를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요거는 이제 집시라는 다육이를 집시 금이 나온 아이를 번식하다 보면은 요 얼굴이 나오는데요. 얘가 집시 중에 제일 순둥순둥해요. 잘 죽지도 않고 웃자람은 있지만 잘 죽지도 않고 참 건강하고 까탈스럽지도 않고 좋더라고요. 근데 그게 요 호프분을 봤을 때 완전 너는 이 핑크 집시 화분이다 생각이 들어서 여기다 제가 합식을 했었거든요. 근데 요거를 분갈이하기 너무 아까운 거예요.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이게 몇 개를 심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거를 영양제 물을 탁 줬더니 이렇게 여기 밑에는 묵은 데는 약간 노리끼끼한데 가운데 새순에서 이렇게 보랏빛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오묘한 색감의 다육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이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있죠. 진짜 예쁘지 않나요? 요게 바로 핑크 집시. 또 그냥 집시라고 판매하는 곳도 있고요. 집시 금이라고 판매하는 곳도 있고 집시 변이라고 판매하는 곳도 있는데 저는 요 아이를 핑크 집시라고 이렇게 판매를 했었어요. 근데 핑크 집시가 아니라 보라 집시, 연보라 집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너무 예쁜 핑크 집시. 그 다음에 요거 기억나세요? 요거 제가 이 화분 호프의 이 약간 속파기 느낌 항공뷰에다가 이 슈퍼 미니마를 심었었는데요. 얘가 자리를 잡으니까 이렇게 이쁘네요. 요 따그리가. 저는 슈퍼 미니마가 이렇게 이뻐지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요것도 보라보라 하면서 약간 엘리제도 비슷하고 요 가까이 들여다보면 요 입술 하나하나 너무 예쁘게 이렇게 빨긋빨긋하게 물드는 모습이 너무 예뻐서 요것도 한 번 더 이게 눈여겨보게 했던 다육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슈퍼 미니마도 이렇게 따글따글하니 굉장히 예쁜 다육이구나 좀 생각이 들게 했고, 그리고 여기 코랄 퍼플. 요 코랄 퍼플은 엽성이 좀 특이해요. 잘 부러지고 잘 뒤집어지고 파랑새처럼 하는데 또 되게 매력적인 그런 다육이에요. 그래서 모듬으로 심어놓으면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외도짜리 보여드렸었잖아요. 한번 제대로 굳혀보셔가지고 예쁜 모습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제가 이렇게 물 흠뻑 줬더니 지금 가운데에서 푸르푸르 올라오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약간 가운데 생장점은 나 건강해 하듯이 푸른색으로 보이고 초록색으로 보이고 전체적인 잎장은 이렇게 본연에 갖고 있는 물듦의 색깔이 보일 때 다육들이 진짜 다 예쁜 그런 모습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앨리스. 정말 앨리스가 엄청 고가일 때, 앨리스가 막 나와서 핫할 때 그 앨리스예요. 딱 그때 나온 앨리스인데 앨리스가 이렇게 새카매지네요. 앨리스가 처음에는 이 정도까지 까맣지 않은데 나중에 묶고 났더니 글쎄 이렇게 까망둥이에 입술도 짧아지고, 그러니까 이제 손님분들이 얘랑 위즈비티랑 닮았다고 하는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얘가 위즈비티고 얘가 앨리스인데 가까이 놓고 보면은 다른 듯 비슷한 듯, 그렇죠? 그래서 요렇게 앨리스도 정말 새카만 보라가 되는 앨리스가 또 요렇게 제가 열심히 키우고 있고, 그리고 또 모래요정이 좋아하는 요거는 멜리오다스. 참 멜리오다스도 여름에도 순하고 봄가을에도 순하고 참 착한 것 같아요. 그리고 색감도 정말 예쁘고, 그리고 베란다에서 정말 만족도가 높은 다육 중에 하나가 멜리오다스더라고요. 다들 베란다 분들도 멜리오다스 내 거 진짜 예뻐 요 말씀을 진짜 많이 하시는데요. 멜리오다스가 색감 물을 많이 빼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성질도 좀 순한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이제 까마귀 종류 중에 다코파라고 멜리오다스는 좀 많이 심어놨었는데 참 볼 때마다 참 예쁜 다육이지 않나 싶어요. 요것도 영상 속에서 제가 멜리오다스 부자 될래요 하면서 작년 여름에 이제 여러 개 심어놨었는데 그 중에 하나거든요. 아주 잘 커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애니싱. 애니싱도 제가 애니싱 저번에 종자포트 속에 있는 아이 소개시켜드리면서 얘 보여드렸었잖아요. 요렇게 예뻐지는지 모르고 제가 요것도 작년 여름에 분갈이 했는데 그것도 아마 영상의 기록으로 있을 거예요. 같이 분갈이 영상 찍으면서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피멍이 드는 거예요. 정말 애니싱이 이렇게 이쁠 줄 알았으면 더 많이 두스 좀 넣어놓고 심어볼 걸. 근데 요번에 소개하면서 많이들 좋아해 주셔가지고요. 완판했던 기억이 있네요. 요 애니싱도 정말 예쁜 다육 중에 하나지 않을까. 정말 보라의 다육에 끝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다양한 다육들이 존재하고 있죠. 그리고 또 아르페주. 요 아르페주도 키워보니까 정말 똘망똘망 동글동글해지면서 보랏빛의 약간 미니 올펙 같은 느낌의 요 아르페주가 있어요. 그래서 아르페주도 굉장히 추천하는 다육 중에 하나라 요것도 한번 제대로 좀 굳혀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농장에서 좀 아르페주가 큰 군생이 좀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다육 중에 하나예요. 아르페주는 진짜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좀 대품으로 키워보고 싶고, 요거를 좀 크게 얼굴을 키우면요, 얼굴이 더 짧고 통통해서 더 예뻐요. 그래서 작게 키우는 것보다 아르페주는 좀 큰 분에 풍성하게 좀 여러 포트 합식해서 키워보시기를 좀 추천하는 다육 중에 하나. 그래서 요 보라도 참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요 아르페주 보여드렸고, 그리고 지지난번 라방 때 제가 화이트 소울이라는 까망이를 보여드렸을 거예요. 제가 요게 제게 이렇게 이뻐서 화이트 소울을 농장에서 발견하자마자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이걸 데려오지 않았겠어요? 그래서 여기 호프 화분, 보라 색깔 화분에다 <laughs> 심어놨는데 보라에 보라에 깔맞춤, 전 보라를 너무 좋아하니까 또 이렇게 각이 지면서 정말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화이트 소울 요거는 이제 예전에 심어놨던 거가 이렇게 예뻐져가지고 이번에 그 막 커팅해서 두수 많은 아이들 봤을 때 얼마나 반가웠던지, 요거 꼭 키워서 좀 굳혀보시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소개했던 아이가 이 화이트 소울이라는 까망이, 그리고 요거 보라수연. <laughs> 보라수연이 아니라 무슨 까만 수연같이 됐죠. 요것도 제가 이거 꽃담 이 직사각 화분 쭈구리분에 소개할 때 같이 분갈이했던 거예요. 대부분 보면은 영상에서 거의 함께 심었던 아이들이 많고, 한 3분의 2는 대부분 분갈이 영상을 하면서 식재한 아이들이고, 또 나머지들은 제가 짬짬이 이제 심고 싶을 때 힐링하고 싶을 때 심었던 아이들인 것 같아요. 근데 보이세요? <laughs> 이렇게 새카매져가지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많이 크진 않았는데 너무 작게 있어가지고 제가 요것도 한번 영양제 좀 줬어요. 그랬더니 두수가 늘진 않았는데 빵 하고 커져가지고 너무 예뻐요. 요거 보라수연이고, 그리고 요 코딱지 콩분. <laughs> 요 코딱지 콩분에 요거는 무지개 여신. 무지개 여신이 한동안 엄청 핫했었잖아요. 요거는 저는 그때 무지개 여신을 못 구해가지고 소개시켜드리지 못했었는데, 요 무지개 여신은 한번 두수 많은 아이로 앨리스처럼 좀 키워보고 싶어요. 너무 예쁘더라고. 묵혀봤더니 이렇게 끝에가 뭉글뭉글하고 살짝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안에가 들어가요. 보이세요? 잎장이 요렇게 하트처럼 쏙 들어가는 그런 다육이에요. 그래서 무지개 여신도 혹시 보라색깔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저처럼 아직은 좀 못 키워봤다 하시는 분들은 요 무지개 여신도 하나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노란 색깔 해바라기 화분에 보라카이를 심었어요. 이 노란 색깔 화분이 의외로 굉장히 이 보라색을 잘 소화하는 거 혹시 아세요? 그래서 약간 배색되게 심으실 때 노란색 화분에 보라 계열을 심어주면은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요 노란 색깔 코사지에다가 제가 이렇게 보라카이 콩분을 심어놨었는데, 보라카이는 생장점이 무너지면서 요렇게 해요. 분지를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생장점 무너지면서 많이 자구를 다는 다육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너무 귀여워요. 그래서 요 보라카이도 가운데 색감부터 물이 들어오고 주변 테두리는 연두연두하고 초록초록해서 매력적이라고 해서 제가 자주 보라카이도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키스미하고 요 페어리킨하고 나왔을 때 참 공방이 있었어요. 둘이 똑같은 종자다, 아니다, 틀리다 막 이렇게 이제 막 얘기가 많았었는데, 결론으로 하면은 둘이 다른 아이들이었어요. 페어리킨하고 이 키스미하고 보여드리면, 페어리킨은 끝에가 뾰족해요. 약간 창처럼. 이게 페어리킨이거든요. 그리고 얘는 키스미예요. 키스미는 좀 둥글둥글해요. 그래서 요게 또 물듬도 페어리킨은 요 안쪽까지 좀 깊게 들어가고, 이 키스미는 전체적인 테두리부터 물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것도 제가 종자포트 속에 있는 다육들 소개하고 남은 거 요렇게 식재를 해놨었는데 꽃담분에 요렇게 예쁘게 잘 커요. 어떠세요? 가깝게 놓고 보니까 키스미하고 페어리킨하고 좀 다른 게 느껴지시나요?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완전 다른 품종이다라는 걸 두 개를 키워보고 명확하게, 아 그렇구나, 너희들 다른 아이들이었구나, 오해해서 미안하게 만든 그런 다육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렇게 두 가지인데, 요거는 재작년 혹시 배반의 장미라는 까망이가 막 엄청 핫했던 때가 있어요. 그 무렵에 제가 이제 농장에 갔을 때 배반의 장미랑 블랙탄이라는 다육이랑 같은 다육인 거예요. 너무 똑같은 거, 이름만 틀리고 얼굴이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그걸 두 가지 종류로 분리를 해서 블랙탄이 분감 있는 블랙탄과 분감이 없는 블랙탄과 두 가지를 나뉘어서 판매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 여러 차례 그렇게 해드렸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하고 이렇게 합식을 했었어요. 근데 정말 하나는 이렇게 새까맣고 정말 블랙탄이 됐죠. <laughs> 진짜 블랙탄이에요. 블랙탄. 보이세요? 이렇게 까매요. 근데 요 아이가 배반의 장미라는 이름으로 판매가 됐던 아이거든요. 근데 따지고 보면 얘가 블랙탄이고 얘가 배반의 장미 같아요. 근데 판매가 될 때는 요 아이가 배반의 장미라는 이름을 달고 판매가 됐었고, 요 아이는 이제 블랙탄이라는 이름 속에 속해 들어있던 아이였는데 요렇게 느낌이 달라요. 그래서 두 가지 같이 입고제를 했었어도 이렇게 두 가지 느낌으로, 참 그때가 까망이 시대가 있을 때 정말 다양한 까망이들이 쏟아져 나왔었잖아요. 뭐 별의별 이름이 다 있을 정도로. 그럴 때 거기에서 정말 예쁜 타입의 얼굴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때 요 아이들이 그때 종자포트에서 사장님이 입고지로 참 많이 이렇게 번식을 해주셔가지고 그때 합식하는 재미로 많이 판매를 했었는데, 그거 잘 키우고 계신 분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저는 요렇게 두 아이가 잘 자라주고 있는데 요거밖에 없는 게 아쉬울 정도로 다시 사장님이 좀 입고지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예뻐서 지금 조금 안 보이는 게 아쉬운 그런 품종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갖고 있는 보라 색깔 아이들 좀 몇 개 골라서 이렇게 보여드려 봤는데 어떠세요? <laughs> 그놈이 그놈 같으세요? 아니면은 보라둥이들이 매력적으로 좀 느껴지시나요? 저는 요런 보라 색깔과 또 이렇게 한 가지 다육생활을 하다 보면은 있는 것도 사게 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키워봐서 이뻤던 아이들은 또 심고 또 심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육이를 식재해 놓은 게 좀 다양하기보다는 좀 같은 아이들이 좀 많다? 이런 느낌을 이제 식재해 놓은 곳에서 많이 발견을 하는데, 그리고 저는 이제 시간이 아무래도 많이 없다 보니까 똑같은 아이들을 여러 개 분갈이 하기보다는 이제 해놓고 나면은 판매하고 나면 정말 아쉬움이 남을 때가 진짜 많아요. 그래서 마음으로는 한 두 개씩은 못해도 세네 개씩 심자 해도 사실 공간도 저도 없고 세네 개씩 심자 해도 시간이 안 나서 못하고, 그래서 또 하나 이렇게 딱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진 아이들 시집가고 나면 정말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보면서 얼마나 촬영을 하면서도 힐링도 되고, 아, 너희들 진짜 잘 컸구나, 예쁘구나 이런 느낌도 굉장히 많이 받으면서 다들 아마 이 맛에 다육생활을 하는 게 아닐까. 이렇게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안 이쁜 거 하나 없고, 요 아이들 돌림판에 올려놓고 하엽 뛰면서도 엄청난 힐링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좋아하는 노래까지 곁들여지고 피곤할 때 믹스커피 한 잔 마시면서 하면 더 진짜 100점짜리 취미생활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건강 잘 챙기시면서 즐거운 다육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그때는 빨간 다육이를 한번 모아서 좀 촬영을 해볼까요? 의외로 제가 보라는 많은데 생각보다 빨강이 많지는 않더라고요. 그래도 기회가 되면 이렇게 또 담아서 빨간 다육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눈요기 삼아 보여드려 볼게요. 그러면 내일도 또 즐거운 일요일이니까 내일까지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저녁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래요정 최고!